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이 있다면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 썸네일에서도 확인하셨겠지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대학교 경북대학교 생활권에 위치한 다가구로 감정가 11억 5천만원에서 현재 반값의 금액인 5억 6천만원에 오는 12월 12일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대구광역시 산격동에 위치한 다가구로 인근으로는 상가주택을 비롯하여 구옥주택과 다가구 건물이 밀집해 있는 지역으로 인근 다가구주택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현황은 구옥주택과 구옥 상가주택의 밀집으로 대학생 수요는 물론 전체적인 다가구 수요도 꾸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2014년식의 건물로 외벽 등은 큰 하자는 없는 것으로 보여지지만 건물 전체적인 관리는 잘 안되고 있는 듯하고 낙찰 후 어느 정도 보수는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기에 이번 반값의 최저가에서 적정 금액의 입찰가가 어느 물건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뒤에 가서는 예상 임대 수익도 말씀은 드리겠지만 수리와 옵션 품목 등을 어느 정도 배치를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예상 임대 수익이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주차 부분은 여유롭게 빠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중 주차 등 괜찮은 주차 공간으로 파악이 됩니다. 다만 이번 물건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럼 이번 물건의 정보와 현황 파악하시면서 이번 반값의 금액 5억 6천만 원이 시세 대비 얼마나 저렴하고 과연 입찰을 들어가도 되는 타이밍인지 상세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자, 오늘 물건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3971, 물건 종별은 다가구 2014년식 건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81.2평, 건물 면적은 148.32평이고 제시외 포함 면적은 165.2평입니다. 감정가는 11억 5,957만 1,880원, 최저가 49%입니다. 5억 6,819만원으로 잡혀있고 입찰기일은 2023년 12월 12일로 기일이 잡혀있습니다. 다음은 이번 물건 토지와 건물 감정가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감정가는 6억 4,440만원, 평당 795만원, 최저가 49% 금액은 3억 1,500만원, 평당 389만원의 금액이고, 건물 감정가는 5억 1,500만원, 평당 312만원, 최저가 49% 금액은 2억 5,200만원, 평당 152만원의 금액입니다. 층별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1층은 주차장이고 2층, 3층 구조가 동일합니다. 원룸 한 가구, 미투 3가구, 투룸 한 가구의 배치이고 4층은 총 3가구입니다. 투룸 한 가구가 좀 크게 빠져있고 미투가 2가구가 배치되어 있는 현황입니다. 그럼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하시죠.
먼저 오늘 물건 2층, 3층 구조가 동일합니다. 2층 도면으로 전체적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가 계단실을 기준으로 좌측부터 거실 하나, 방 두 개로 이루어진 투룸이 배치되어 있고, 여기 위쪽으로는 거실 방으로 이루어진 1.5룸이죠. 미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가 원룸의 구조라고 볼 수 있고, 나머지는 거실 방으로 이루어진 미투가 두 가구 더 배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2층, 3층 층별 현황은 투룸이 한 가구, 원룸이 한 가구, 미투가 세 가구가 배치되어진 그런 현황입니다. 4층 같은 경우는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거실 하나, 방 두 개가 배치된 투룸의 구조인데, 딱 봐도 2층, 3층의 투룸보다는 구조가 넓게 빠진 그런 현황이고, 나머지는 거실 방으로 이루어진 1.5룸이 두 가구 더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4층의 전체적인 현황은 투룸 한 가구, 미투 두 가구의 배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주변 입지와 시세 그리고 예상 임대 수익까지 한 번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전체적인 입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대구광역시 북구 산격동에 위치한 다가구 물건이고, 앞쪽으로 해서는 경북대학교 대구 캠퍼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도보로는 한 5분 10분이면 바로 이동이 가능하고, 옆쪽으로는 영진전문대학교 복현 캠퍼스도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대구광역시청 산격청사이고, 위쪽으로는 북대구, 아래쪽으로는 대구역도 가깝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물건 경북대학교가 가까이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반대로는 지하철 노선이 멀리 있다는 단점도 함께 가지고 있는 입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주변 시세 확인해 보시죠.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해서 2019년에 거래가 한 건 있었는데 구축 상가주택입니다. 1985년식이고 대지가 58평, 연면적 60평의 2층 상가주택인데 4억 5,300만원, 토지 면적 대비 평당 금액은 855만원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인근으로 해서는 비슷한 현황이 여기 대각선 쪽으로 해서 14년도에 준공 이후 바로 매매가 이루어진 금액인데 8억 9,500만원의 실거래가 한 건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으로 해서 토지거래가 한 건 있는데 면적이 상당히 넓게 빠져 있죠. 22년 4월달, 작년 4월입니다. 평당 1,000만원이 넘는 금액으로 22억 2천만원의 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물건 토지 감정가가 795만원의 평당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인근 시세 등을 감안했을 때 이번 토지 감정가 795만원의 평당 금액은 시세와 거의 비슷한 현황으로 파악이 되고, 반값 금액인 389만원, 시세 대비 확실히 저렴한 그런 현황으로 파악이 됩니다.
중개매물 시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방금 보셨던 실거래가 시세에서 14년 8억 9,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던 물건이 여기 보시면은 현재 10억 6천만 원의 중개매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 다른 물건들도 보시면은 이거는 연면적이 좀 크긴 크네요. 대지가 108평, 연면적 186평의 건물이 11억 5천만 원에 중개매물로 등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9억 7천만 원, 대지가 80평, 연면적 56평의 단독 2층 상가주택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가구 8억 2천만 원에도 한 건이 올라와 있네요. 대지가 44평, 연면적 81평, 좀 아담한 사이즈인데 신축으로 파악이 됩니다. 다음은 예상 임대 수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설명드리는 예상 임대 수익은 낙찰 후에 방 내부 어느 정도 수리를 좀 하시고 옵션도 조금 더 깔끔한 것으로 배치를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예상 임대 수익이라는 점 참고하시고, 원룸은 30만원 기준, 미투는 40만원, 투룸은 50만원에서 60만원 기준인데, 이 투룸 50만원은 2, 3층 조금 작은 투룸이고 60만원은 큰 투룸으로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보증금 같은 경우는 원룸 미투 한 300만원 정도 기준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300만원씩 잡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2층, 3층 같은 경우는 가구 배치가 동일하기 때문에 각각 보증금 1,500에 월 200만원의 임대 수익이 예상이 되고, 4층 같은 경우는 큰 투룸이 있습니다. 투룸 60만원 월세 기준에서 미투가 두 가구이기 때문에 월 140만원의 임대 수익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총 합계는 월 540만원 정도는 충분히 임대 수익이 가능한 그런 물건으로 파악이 됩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 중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총 임차인 수는 11분, 보증금 합계는 3억 9,500만원, 월세 합계는 184만원으로 조사가 되어 있고, 여기 6천만원은 아마 미투 보증금 기준인 것으로 보여지고, 여기 6천에 25만원 같은 경우는 투룸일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여기 205도 투룸 9천만원이죠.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고, 근저당 설정일이 2014년 1월 21일 당시 최우선 변제금액 범위는 6천만원 이하 2천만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임차인 내역을 보시면은 거의 배당 신청을 하신 임차인이고, 여기 203호 같은 경우는 확정 배당이 없지만 대항력은 없는 임차인이기 때문에 명도 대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배당 신청을 한 그런 현황이기 때문에 명도 과정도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물건 감정가 11억 5천만 원은 시세 대비해서는 조금 높게 잡힌 그런 감정가로 파악이 되고, 여기 2차 금액을 한번 보시면 8억 1,100만 원인데 실제 중개 매물로 나왔다가 급매물로 처리가 되는 물건 같으면 아마 이 정도 금액에서는 소화가 되지 않을까 예상은 됩니다. 하지만 이제 3차까지 내려왔고 반값 금액인 5억 6,800만 원은 시세 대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그런 현황이기 때문에 이번 반값에서는 정리가 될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파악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산격동 다가구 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